대표님, 뭐 하세요?
<clears throat> 어제 밤에 PPT를 80장 만들었어요.
대표님.
내가 제일 많이 한 줄 알았어, 4개가. 4개만 해도 헷갈리지 않을까? 남들이랑 달라야지 샘플도 뺏기지. 아니, 샘플을 하루에 8개 한다고? 6개?
지금 저희 2019년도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정말 다사다난한 한 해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해 뭐 했는지, 그리고선 내년은 어떻게 할 건지 같이 네, 노래 줄이래.
네.
이제 2019년도 상반기에서 하반기로 갈 때마다 이제 올라가고 있는 이제 모습을 오늘 그 PPT를 어저께 준비하다 보니까 87페이지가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근데 이제 또 새벽까지 만든 사람 성의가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준비한 87페이지짜리 PPT를 <laughs> 사람들의 노력이 물거품이 되지 않도록 꼭 찾아서 세세하게 봐주고 알아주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함께 해주는 게 리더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모두 자기 싸움 2020년도에 결국 하나로, 그러니까 점들이 결국 선으로.
운동회 오셨어요?
네. 오늘 운동해야 돼갖고 운동복. 올해 신인상.
준성 원장님 20분까지 들어오세요.
로봇 말투로 말해줘.
준성 원장님, 대표님 20분까지 들어오세요. 전혀 시계 볼 생각이 없어요.
얘네 20원이나 나와!
20분 전혀 안 들어오시고 계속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안 들어오시면 뒷정리.
한 명은 쪼개야 될 것 같아.
조금만 조정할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 가장 높이 싸움이 이기는 거예요.
하나씩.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거 네.
자, 높이가 똑같으면 예술감독이 될 건데 3초에 3초. 손. 중간은 알았어요. 네. 불 좀 혹시 꺼주실
사랑도 나누고 먹을 것도 나누고 마음도 나누고 더 끈끈해지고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요. 아, 진짜 괜찮아. 좋아요. 시작하는 건가요? 돌잔치인가요? 실버버튼 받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마 못 먹겠어요. 네. 자, 이제 빨리 봅시다. 우리 2주 전에 온 그 친구.
네, 2주에 한 달 전이에요.
한 달 전에 온 그 친구. 미국물 건너온 친구. 진짜 정말.
유튜브한테 편지 왔네?
영어로 읽어주세요.
You just don't something. 실버버튼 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서 네, 실버, 골드, 다이아 가겠습니다. 자, 아들TV 구독자 여러분들 화이팅하고 늘 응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들고 다니시는 거지?
아, 애들한테 무시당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거. 나한테 소중한 실버 버튼인데. 얘들아, 선생님 실버버튼 받았다! 선생님 유튜버야! 얘들아. 아.